한국말이야, 영어야?
영어지만 뜻은 한국말이에요.
어?
스번
<laughs> 분
에스
십.
자, 우리 우리는 또 고품, 고품격 게임 채널이니까 자, 게임 한번 갑시다.
오늘은 골든벨이네요.
혹시 골든벨 보셨어요?
나는 그걸 이렇게 본 적은 없어요. 그러니까 있는 건 알지.
어, 진짜로?
<laughs> 아니, 그러니까 채널 돌리다 뭐 이렇게 잠깐 스쳐 지나가서 아, 이런 골든벨이구나는 알지.
골든벨 한 번도 본 적이 없다고? 도전 골든벨.
근데 처음부터 이렇게 꾹 본 적은 없어.
뭐 이렇게 답 쓰고 이렇게 들고 있고 하는 거잖아요.
맞아요, 맞아요.
어. 그래서 최후의 일 인을 뽑는 거잖아.
맞아요. 나가보시고 싶었던 예능이나 이런 거 있으세요?
저희는 예능을 잘 안 했어요, 그때.
아, 아 진짜요?
한 번도 안 나가본 거예요. 얼마나 힘들게 촬영하는지 아니까. <laughs> 옛날에 왜 그, 그 뭐지? 막 합숙하면서 했던 거. 동고동락 그거, 그거 얘기 들어보면 장난 아니에요.
아,
진짜 실제로 자고, 그리고 거기 매니저도 못 들어가. 정말 빡세게 <laughs> 촬영을 했단 얘기를 들어서 별로, 어.
음, 음, 멀리 했지.
아 그래요?
그런 거 있어요. 쟁반 노래방.
아, 저는 쟁반 노래방을 해봤어요. 러닝맨도 해봤고. 오빠는 예능 해보고 싶었던 거 있었어?
해보고 싶은 거 있었으면 했겠지.
아, 그때 마음의 문을 닫고 살던 시절이죠, 그죠?
나는 나는 지금도 나는 원래 예능 잘 예능감이 없어.
예능감이 없다고? 아닌데. 오빠 지금 보니까.
나, 난 다큐예요.
저도 살짝 그래요, 근데.
아, 그래요?
음.
이러세요?
저도 살짝 진지하지 않아요, 더? 이렇게 가볍, 가볍나?
아니, 근데 저희는 두 분, 두 분 게임 하실 때 그 텐션을 아니까.
<laughs> 게임 텐션만 좋나?
음, 아니 뭐 진짜로 그거를 해야 된다. 그럼 지진 않겠지. 지고 싶어, 아니 지진 않는 게 아니라 지고 싶어 하진 않겠지.
저는 옛날에 그래서 뭐 이렇게 추석 특집, 설 특집, 명절 특집 막 이런 거 나갔었어요. 그런데 나가서 진 적은 없지.
저희 그래서 오늘 도전 골든벨을 조금 패러디해볼 예정이고요. 매 삼 라운드가 있어요. 각 라운드마다 상품이 준비되어 있거든요. 그래서 이긴 사람이 따는.
오! 근데 우리 너무 여기서 무식한 거 탄로나겠다.
걱정하지 마세요. 그게 탄로나는 문제는 아니에요.
<laughs> 근데 못한다며? <laughs> 솔직히 처음으로 뭔가 자신이 없어지네요. 아니, 나는 오빠는 워낙 박학다식해요. 아이, 해보자 뭐.
가자.
초성만 보고 명대사를 맞히면 되는 건가요?
명대사요?
어, 이거 나 약해.
제목이 아니고?
그건 너무 쉽잖아요.
이런 거 완전 약해.
어렵다.
국내 영화야, 해외 영화야?
국내.
약해.
아니, 이게 왜 그러냐면 우리가 이제 기억력이 좀 부족해.
첫 번째 라운드에 걸 거는 저 패션 양말이에요.
두 개 준비해가지고.
팔.
네, 네, 네.
오.
그러면 한번 연습 게임 한번부터 해, 해보실래요?
아, 연습 게임 있나요?
네.
네.
자, 이걸 힌트를 드리자면 두 분 중에 한 분이 나온 작품이에요.
팔동동. 파잉.
피읍 이응이 뭐야?
풍.
<laughs>
푸잉.
아, 나 뒤에 건 알겠다. 벡터맨인가? 벡터맨인데 저거?
어? 벡터맨인가?
맞아요.
어?
벡터맨인가?
벡터맨 중에 어떤 역할을 하셨어요?
벡터맨 요괴. <laughs> 벡터맨
앞에 걸 모르겠어 지금.
됐어.
파워업! 맞죠?
아니 뭐야 그 다음에.
파워업 벡터맨 <laughs> 요괴.
자, 정답. 파워업 벡터맨 이글.
땡.
어?
벡터맨 이글이 맞네. Power on 벡터맨 이글.
어, 맞아요!
아, 파워업이라고 했다. 순간 업이.
파워 온 이거였어요.
맞네. 아, 너무 어렵다.
뭐야, 자기가 해놓고 잘해. 해봐.
아니,
어떻게 하는 거야? Power on! 뭐 이렇게 하는 거야?
야, 기억도 안 나.
벡터맨 이글. <laughs>
아, 근데 저거 몇 년, 이십 년, 이십 년도 넘은 거야.
내가 맞췄다.
기억이 안 나지, 당연히.
와, 너무 재밌는데?
근데 이거 너무 어렵다, 근데.
아, 그래서 제목을 저희가 힌트 느낌으로
어렵다.
음, 제목을.
드리고 각자 써가지고 들어주는 사람이 정답 맞추는 걸로.
음, 오케이.
첫 번째부터 갈게요. 보면 입으로 계속 그냥 말씀해 주셔도 돼요.
응?
어.
오디오가 비니까.
아니, 근데 그러면 너 너무 힌트를 주는 거잖아.
아, 서로 서로 좀 줍, 줍시다. 저도 못 맞췄는데 무슨 파워업이라고 했잖아, 지금.
우리가 본 영화일까?
네, 안 봤을 리는 없을 거예요.
아, 정말요?
네.
잠깐, 약간 매직아이로 해가지고 글자를 막 넣어봐.
아, 잠깐만. 무슨 영화인지 알려주면 안 돼. 우리 너무 모른다.
근데 정말 유명한 거예요.
아니, 여보.
정말 유명한 옛날 영화 우리 거 뭐가 있을까?
뭐, 우리나라에서 진짜로 뭔가 한 획을 그었다. 뭐, 태극기를, <coughs> 실이 태극기 휘날리며 아저씨.
쉬리.
영화 제목은 이런 이제 순발력 퀴즈가 되는 거예요. 친절한 금자씨입니다.
먼저 구호를 외쳐주세요.
어, 골든벨! 너나 잘하세요!
유진! 유진!
아, 여기가 빨랐어요.
골든벨, 너나 잘하세요!
딩동댕.
음.
네, 두 번째 갑니다.
어? 이게 다 대사예요?
네.
네. 이거 아까 영화 제목 얘기하셨어요.
저, 그 악역이 한 대사예요? 주인공이 한 대사예요?
주인공!
아저씨.
맞아요.
맞아요.
근데 나 거기 대사 기억 안 나.
아, 나 지금 아는데 지금 떠오르지 않아.
첫 글자만 알려드려요.
아니야, 아니야.
절대 안, 소리 절대 안 내줘.
아니, 말이라도 해주세요.
빵빵. 뽀뽀.
금리빨 빼고 모조리 다 씹어, 씹어 먹어줄게. 금리빨
정답! 금리빨 빼고 모조리 다 씹어 먹어줄게.
씹어 먹어줄게.
이거였어요.
이것도 영화?
네.
국내 영화?
이것도 너무나 유, 유명한 대사입니다.
패러디를 많이 했어.
패러디 안 본다고!
그러면 초, 통으로 알려드릴게요.
응.
디귿, 히읗.
달콤한 인생.
네.
골든벨.
어, 드디어? 어, 맞았어요.
맞아요.
오.
아.
감사합니다. 하나, 둘, 셋.
최근 영화요. 비. 오. 어, 웬일로?
하세요.
아, 맞았어요.
맞아요.
기생충. 와, 그럼 이 대 이예요.
왜? 봐줬어?
마지막 문제예요.
조승우 님이 나온 운동하는 영화.
어, 무슨 영화인지는 알겠다.
근데 그 영화를 안 봤어 내가.
무슨 영화인지는 알겠어.
그쵸.
비읍, 쌍, 지읒, 리을 뭔지 알려주면 안 돼?
광고도 안 봤어.
불짜리.
어? 불짜리?
불짜리.
그게 뭐야?
처음. 초원이.
이름이구나.
초원이.
골든벨.
아, 맞을 것 같다. 음, 맞췄어.
초원이 다니는 백만 불짜리 다리.
아니.
어, 맞았어요.
맞아요.
그러면 삼, 어,
내가 이겼어.
음,
어, 오, 그럼 이거
우! 엄마! 나 이겼어요!
유진 선배님 거. 시사상식 퀴즈인데요. 신조어랑 구조어. 이거는 두 분이 너무 오디오가 비는 관계로 말로 해주세요. 쓰면은 너무 말 안 하셔서 안 될 것 같고요.
아, 오케이, 오케이. 아, 어렵다. 신조어 어렵다.
이번 라운드는 레고 꽃이에요.
너무 예쁘다.
레, 그쵸. 레고 좋아하신다고 해가지고.
음, 좋아요.
너무 예쁘다.
예, 예.
신조어로 갈게요. 하나, 둘, 셋.
한국말이야, 영어야?
영어지만 뜻은 한국말이에요.
어?
스번
<laughs> 분,
S B S B.
십. 그렇잖아, 지금.
아, 진짜 여기야?
아, 영어인데 한국말이라면.
아, 진짜 왜 그래 진짜. 그래도 방송 우리 채널에서 우리 고품격 게임 방송.
아, 그러니까 이거 편집 되겠지.
편집 안 할 거예요.
안 한다고?
방금 그 얘기 때문에 계속 그 단어만 떠올라.
태영 에스비엔.
형 에스비엔!
태영 에스비엔.
유진 에스비엔!
아, 우리 너무 센스가 없나 보다.
사랑의 비엔.
뭐야, 뭐야, 뭐라고요?
<laughs>
호칭이에요, 호칭.
호칭.
사부님.
좋은 접근이었어요.
알겠다. 선배님.
어? 어?
저 골든벨 선배님.
왜, 왜 이거 안 하셨어요?
아,
규칙은 규칙이에요.
약간 퐁당퐁당 느낌으로 갈게요.
음?
구조.
옛날에 썸.
저기 골든벨. 영원히 사랑해.
우와, 우와, 우와.
맞아, 맞아.
저희 아무도 몰랐어요, 근데.
아, 아무도 몰랐어요?
저희 몰랐어요.
아무도 삐삐를 안 써본 거야?
어.
우리 심심한데 뽀뽀나 할까? 맞네.
골든벨!
골든벨!
우리 심심한테 뽀뽀할까?
골든벨! 아니야.
자, 골든벨.
솔직히 같이 했어.
아이, 돌려봐. 골든벨!
골든벨!
그러니까 이거는 내가 볼 때 없애.
줘, 줘. 가져가라.
아니야, 없애. 무효, 무효.
가져가, 가져가.
어, 뭐야.
불쌍해서 준다. 가져가.
예!
농협은행의 다른 뜻을 맞춰주시면 됩니다. 이게 약간 발음이랑 관련됐어요.
오늘 유진 선배님 너무
음.
아, 자, 자, 골든벨. 농염한데?
아이, 골든벨. 너무 예쁘네.
어, 맞았어요. <laughs> 농협한다는 조금. <laughs>
저 몰라?
<laughs>
신여, 신한은행도 있고.
오!
어? 맞아요.
어, 신한은행은 뭐야? <laughs> 난 몰라.
있어. 이거 맨날 로희가 너무 예쁘네.
기업은행, 기업은행.
<laughs> 귀여워. 로희가 맨날 노래 부르잖아.
어, 나, 나는 로, 로이랑 그렇게 있어도 그 얘기는 처음 들어봐.
이게 구조어라고요? 아니야, 우리한테는 다 신조어야.
뒤에 두 글자 빼고 말씀드릴게요.
청주, 네?
청춘은 바로.
골든벨! 청춘은 바로 지금!
맞아요. <laughs> 부장님들이 그런 건배사 이렇게 하거나 맞아요.
아, 그래요? 아니, 아니 이게 구조라고?
그런다고.
난 전혀 몰라.
처음 들어요.
이기신 건 태영 선배인데 저희가 이걸 아실까 너무 궁금해가지고.
진짜? 모르지.
I miss you.
이거 아세요?
이게 어떻게 I miss you인지 아세요?
다 썼던 거니까 이런 게 구조어지 진짜. 아니, 구조어는 아니지만 영어잖아요.
I am.
I M 그 다음에 I S S Y O O. 사팔육은 알죠?
비밀번호 사팔육?
어, 사팔육이 무슨 뜻이에요?
하루에 네 번 사랑한다 말하고.
사랑해. 그게 왜 사랑해요? 사팔육이.
여덟 번.
아니요.
고 여섯 번.
아니요.
사가 네 획. 하나, 둘, 셋, 넷, 다, 여, 일곱, 여덟. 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획수예요.
뭐야?
몰랐어요.
오, 처음 알았어요.
구조는 어느 정도 맥락이 있지.
진짜.
그러니까 요즘에 이래. 우리 아까 밥, 우리 이따 밥 먹자. 웃다밥 뭐 이런 식이야 거의.
<laughs>
<laughs> 아니,
그게 뭐예요?
진짜 그런 식이야.
아니, 자, 그러니까 알려주지 않으면 모르는 거야.
어, 진짜 그, 그런 식이야, 진짜. 나 진짜, 와.
감각이라고 하는 감이지.
근데 왜 이렇게 줄여서 말하는 거야?
야, 진짜.
아니 근데 구조어도 저희가 봤을 때 별다줄이에요.
어.
어, 그래요?
진짜. 별다줄 뜻 아세요?
별다줄은 뭐야? 별걸 다 줄인다고요?
어.
응.
이게 별다줄인데?
다음 게임 완전 클래식 고전이에요.
그래.
땅땅땅땅땅땅 땅땅땅 절대 음감입니다. 각자 하나씩 뽑아주세요.
어, 이것도 잘 뽑아야 되네.
어, 이건 운명인가?
둘 중에 어떤 걸로 하실 거예요?
둘 중에 어떻게 보시면 안 돼요.
안 돼요.
안 돼요.
어, 바로 해?
보여주세요.
아, 발음이 어렵구나.
자, 골든벨. 아,
아,
뭐야?
발음이 어려워?
내게 어려워.
보여주세요. 저게 진짜 어려운 것 같아.
봐봐.
홍합 왕밤빵, 홍합 왕밤빵, 홍합 왕밤, 왕밤빵, 홍합 왕밤빵.
자, 시작. 옥수수 수염, 옥수, 옥수수. 어, 진짜.
아,
이거 이렇게 하니까 어렵네. 잠시만요. 옥수수 수염, 옥수수 수염, 옥수수 수염, 옥수수, 옥수수 수염, 옥수수 수염, 옥수수 수염, 수염.
연습해도 돼요, 이렇게?
안 되죠, 안 되죠.
아, 방금도 방 했잖아. 한번.
바꿔, 바꿔. 연습했으니까 바꿔.
한 번 했잖아. 자, 가요.
아니, 나는 그냥 읽었어. 홍합 왕밤빵.
진짜 나도 옥수수 수염 읽었어요.
아니야, 오빠 지금 했어.
진짜 해도 안 돼요. 너무 어려워.
바꿔. 아, 지금 했잖아.
공평 두 분 다 바꾸셔야 돼요.
자, 다 바꿔. 이렇게 하면 바꿔.
어, 그래, 어, 뭐.
빨리 바. 진짜.
아, 진짜.
나머지 두 개도 종이에.
야! 아이, 장난아니야? 너무 어렵다.
망했다, 망했다. 망했다, 망했다.
야, 본인도 안 돼.
정말 어려운 거 했네. 나 이런 걸 줄 몰랐어.
이것도 좀 어려운 거.
연습 안 돼요.
자, 먼저 하세요.
네, 연습 안 돼요.
시작.
알잘 딱깔센 알잘 딱깔센 알잘 딱깔센 알잘 딱깔센 알잘 딱깔센.
뭐야?
진짜 쉽잖아. 이거 쉽지.
잘하시네요.
이거 안 돼, 이건.
왕밤맛 단팥빵.
너무 어려워.
해봐.
시작. 왕반맛 단팥빵. 왕반반 단팥빵.
아, 틀렸어. 다시, 다시.
왕반맛 단팥빵. 왕반맛 단팥 단팥. 이게 더 어렵다고. 알짝깔짝성이 더 쉬워. 왕반맛 단팥빵. 왕반맛 단팥빵. 왕반맛 단팥빵. 왕반 왕반맛 단.
갑자기 왜 다시 처음부터.
잠깐만. 왕반맛 단팥빵. 왕반맛 단팥빵. 왕반맛 단팥빵. 왕반맛 단팥빵. 왕반맛 단.
왜 안 끝나? 아무튼 이번 게임은 유진 선배가 승리했습니다.
단판으로 끝나는 거였어?
네. 그럼요, 깔끔하게.
아,
아,
오늘 최종 이 대 일이었네요.
두 번째 건 내가 그냥 살살 해줬고,
두 번째 걸 살살 해주세요. 내 걸 가져갔으면서.
세 번째 건
내가 골든벨 안 해줘서 두 개나 가져가셨잖아요.
아니 내가 알겠어요. 졌어. 근데 내가 두 번째 건 건성건성 했고, 세 번째 건 이 뽑기 운이 안 좋았어. 나만 바꿔서.
나중에 그럼 제대로 된 상식 퀴즈 한번 가보실래요?
네.
완전 진짜 상식으로 하는.
재밌을 것 같아요.
아니 몸 쓰는 걸로 가자.